안녕하세요, 가이안입니다. 이제 수능이 끝났죠. 어, 그래서 그런지 대학생 친구들한테 저한테 메시지가 되게 많이 왔었어요. 면접은 언제부터 준비를 하면 좋은지, 대학생 때는 내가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, 그러신 분들이 연락이 많이 왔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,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저한테 뭐 다이렉트 메시지나 아니면 블로그 댓글이나 쪽지로 문의가 정말 정말 많이 왔어요. 근데 그게 제가 일일이 답장을 해드리기가 어려운 그런 수준까지 와서, 또 게다가 지금 뭐 제주항공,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 이렇게 공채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친구들한테 한 명씩 일일이 이렇게 답장을 보내줄 수가 도저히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메시지를 보고 영상을 이렇게 하나하나 찍겠지만 여러분한테 답장을 하나하나 해드리지 못한 점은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고 있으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본격적으로 대학교 때 어, 어떤 활동을 하는 게 좋은지, 면접은 언제부터 준비하는 게 좋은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는요, 정말 많은 활동을, 많은 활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고등학교 때, 어, 선생님이 내주시는 수업이나 뭐 해주시는 이야기 듣고 외우고 뭐 이해하고 요 정도가 다였잖아요. 근데 이제 대학교를 가게 되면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신청을 하기도 하고 내 전공이 아니더라도 또 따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하잖아요. 또 동아리 활동이나 대외 활동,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승무원 생활을 하는 것도 그렇고 또 다른 직장을 구하게 되면 많은 인터뷰를 거쳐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런 많은 활동을 하면서 발표나 또 사람들을 설득하는 위치에서 해야 되는 일들은 내가 좀 나서서 해보세요. 저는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는 사실 발표하거나 이럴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대학교 때 발표 수업 같은 거는 내가 좀 미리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제가 맡아서 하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진짜 진짜 많이 도움이 되는 게, 특히나 긴장을 하게 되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까마득해질 때가 있거든요.
그거를 발표 수업이나 뭐 이렇게 사람들 마-, 앞에서 좀 얘기를 하는 연습을 하면 그 부분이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대학교 일 학년 때 제가 발표 수업을 이렇게 하는데 그 발표문을 다 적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잊어버려서 어디까지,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도 까마득해서 진짜 마무리 짓는데 급급하고 내려와서 정말 헛헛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억을 바탕으로 다음에는 아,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다, 여기서는 이런 부분을 이렇게 적어가야겠다 하는 것들이 예상이 돼서 다음에는 나아지고 또 나아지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런 부분을 좀 미리미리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발표를 하면서 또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스스로가 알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청중이랑 소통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면접 볼 때 진짜 진짜 유용하거든요. 내가 무슨 얘기를 잘 하고 있다라는 걸 알아도 여유가 없으면 상대방이 내 얘기에 어떤 포인트에서 지루해하고 어떤 포인트를 좋아한다가 이렇게 감이 안 오거든요. 그리고 또 이거는 많이 많이 해봐야지 그 포인트를 조절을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발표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내가 얘기를 하면 청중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거를 좀 살펴보면서 발표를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외국인들을 많이 만나보는 겁니다. 우리가 아무래도 승무원 생활을 하게 되면 외국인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. 근데 다양한 외국인들을 접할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면접 때 할 얘기가 없는 것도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승무원이 되고 나서도 좀 외국인에 대한 약간의 두려움을 가지는 친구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교환학생을 갈 수 있으면 승무원 면접뿐만 아니라 저는 너무너무 추천! 그게 안 되면 어학연수, 어학연수가 꼭 아니어도 돼요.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로 와서 뭐 한국어 도우미를 구하거나 아니면은 뭐 생활을 도와주는 도우미를 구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찾아보면 학교에서나 밖에 활동이나 있어요. 찾아서 한번 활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외국인에 대한 응대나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도 그렇고 익숙해지는 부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외국인들이랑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찾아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교환학생을 다녀왔었는데 정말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너무 특이한 경험들도 많이 하고 제가 많이 넓어졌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그리고 후회도 진짜 많이 하는 부분인데 학점입니다. 승무원이 되려면 꼭 학점이 높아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. 내가 준비를 미리 해놓을 수 있는 최소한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
그래서 학점을 커트라인을 두고 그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 해서 학점 관리를 정말 정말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대학교 딱 처음에 들어가게 되면 뭐 동아리 활동이나 대외 활동이나 친구들이랑 노는 거나 너무 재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학교를 소홀하게 나가거나 아니면 좀 과제를 소홀하게 한다거나 약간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정말 땅을 치고 후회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회사에서 어떻게 보면 성의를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친구가 적어도 주어진 과업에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하는 애구나 라는 거를 보여주는 면접관이 볼 수 있는 이런 수치니까 그 부분을 잊지 마시고 꼭 잡아주세요. 그래서 실제로 저희 학생 중에서도 최종까지 올라가서 학점 가지고 좀 왔다 갔다 말이 있었던 경우도 있었고, 그래서 그러면 내가 계속 내 좋은 얘기를 하는 대신에 변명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학점 관리는 꼭 소홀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서비스 아르바이트예요. 이거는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승무원이 되고 싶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일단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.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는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내가 정말로 서비스업에 맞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꼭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내 말투나 태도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원래 너무 애기같이 얘기를 했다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스킬이라고 하죠. 그런 부분들이 부족했다면 채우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어, 승무원을 준비하는 친구라면 지속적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해보시면서 사람을 대하는 스킬을 좀 늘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승무원을 준비를 하게 되면요. 승무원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가장 연락이 많이 오는 게 승무원 면접은 언제부터 준비해야 돼요? 이 부분이었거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대학교 한 삼 학년 때 정도? 그 정도부터 시작하면 좋은 것 같아요. 삼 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을 하면 면접 준비만 거의 풀로 일 년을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뭐 학원을 아예 일찍부터 찾아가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혼자 기출 질문이나 이런 거는 인터넷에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혼자 좀 찍어보기도 하고 누구랑 면접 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롤플레잉으로 친구랑 해보기도 하고, 그렇게 한, 한 학기 정도는 좀 충분히 혼자 준비를 하신 다음에 학원이나 과외나 이런 부분에 도움을 받을 거면 삼 학년 겨울방학 정도부터 하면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 대신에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또 발표 수업도 학교 다닐 때부터 많이 해보고 얘기도 좀 조리 있게 하는 방법도 고민해보고 내 표정이 어떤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해보면 삼 학년 이 학기 겨울방학 때부터 해도 충분했던 것 같아요. 제 학생들이나 제 주변에나 뭐 저도 마찬가지였고요. 제가 삼 학년 때 교환학생을 다녀오고부터 바로 취직 준비를 했었거든요. 겨울방학 때부터 말하는 방법이나 제 스스로 이렇게 찍어보면서 계속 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제 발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코칭을 받기도 하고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준비를 해서 사 학년 이 학기 여름방학 때 취직을 했으니까 한 한 학기 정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만약에 학교 다닐 때 이미 벌써 삼 학년 일 학기인데 학교 다닐 때 뭐 활동도 많이 안 했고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하면 <laughs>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. 지금 아, 내가 활동을 안 했으니까 빨리 과외를 받아야겠다 이것보다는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는 환경들을 더 만드는 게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면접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이 학기부터 준비를 하는 게, 그리고 좀 너무 일찍 하는 친구들도 제가 학원에서 강사로 일을 할 때 이 학년 학생을 가르쳤던 경험이 있었는데 일단은 시간이 많다는 생각이 좀 있어서 이건 사람마다 너무 많이 다르겠지만 온전하게 집중을 한다기보다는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회에서 학교에서 겪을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경험들을 겪고 나서 그 뒤에 해주는 게 더 훨씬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대학교 이, 삼 학년 때부터 하면 좋은 것들이 어학이에요, 어학. 이 부분이 또 발목을 엄청 잡잖아요, 우리의 발목을. 영어하고 제이외국어 이 두 개인데 대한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제이외국어가 없어도 합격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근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합격하는 점수가 네, 이 편차가 굉장히 크긴 한데 칠백오십 점? 제가 입사했을 때는 칠백오십 점 이상이면 괜찮다고 했는데 제가 입사했을 때도 팔백 점 이상이거나 팔백오십 점 이상, 구백 점 이렇게 넘는 친구들도 물론 있었고요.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. 팔백 점 왔다 갔다 정도는 그래도 만들어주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. 엘씨씨 항공사까지도 준비를 하는 친구들은 제이외국어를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아요. 또 바로 만들려고 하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제이외국어 점수랑 또 영어 점수랑 이거를 사 학년 때부터 만들기보다는 한 삼 학년, 가능하면 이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점수를 이제 차곡차곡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. 면접을 보다 보면 되게 변수가 많아요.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질문들이 나오면서 대답을 운에 맡겨야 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, 학점이나 영어 점수나 다이어트나 뭐 이런 부분은 내가 미리 해놓을 수 있는 부분이고, 이런 부분은 내가 미리미리 마음을 좀 놓을 수 있는 안전장치들을 좀 해놓으시는 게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면접을 가서도 그렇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씩 준비를 잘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학교 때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을 것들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플러스 하나로 <laughs> 말씀을 더 드려보자면, 내 관심사를 대학교 때 한번 찾아보세요. 친구들이랑 나가서 다양한 활동도 해보고 내가 어떻게 할 때 행복한지 다양한 책들도 한번 읽어보고, 그렇게 해서 나에 대해서 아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런 활동들이 승무원이 되고 나서도 스테이션 생활을 풍부하게 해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좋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막 여러 가지가 많다 보니까 외국에 나가서 제가 좋아하는 뭐 건강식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여기가 잘 돼 있다더라 하면 아, 이것저것 찾아보기도 하고, 제가 좋아하는 영화의 그 한 장면을 찍었던 그 장소에 가서 너무 행복하게 뭐 장소를 돌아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제가 농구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엔비에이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 경기장만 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저한테 주어진 그 비행 시간을 나스럽게 충분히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대학교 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, 내가 어떻게 할 때 행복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 부분들이 나중에 승무원 생활을 하면서도 아니면 대학생활 자체에서도 여러분들한테 행복함을 많이 줄 거예요. 오늘 그 대학교 때 승무원 준비를 하기 전에 어떤 생활을 하는 게 좋을지에 관한 이야기였고요. 여러분들 수능 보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대학교 가면 내가 막 선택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혼란스러운, 그리고 너무 재밌는 생활들이 이제 펼쳐질 거예요. 그리고 나에 대한 책임감도 굉장히 많이 생길 거고요. 어, 여러분들 스스로를 좀 잘 챙기면서 승무원 준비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이 대학생을 좀 풍요롭게 하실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에 나오신 걸 <laughs> 축하드려요. 안녕!